전 매년 연말이 되면 내년에 어떤 디자인 유행할지에 대한 트렌드 리포트 영상을 만들어 왔었는데 올해는 다릅니다. 어떤 컬러, 어떤 타이포그래피, 어떤 그래픽 스타일이 유행할지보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준비해야 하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2025년 디자인 업계의 최대 화두는 뭐니 뭐니 해도 AI였습니다. 이제 AI는 더 이상 디자인 업계뿐만이 아니라 우리 생활에서 꼭 필요한 기술이자 생활의 일부가 됐죠. 뭐 AI가 얼마나 중요하다, AI 프롬프트를 얼마나 잘 쓰는지 활용 팁 같은 경우는 다른 컨텐츠에서 너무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저는 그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그럼 AI 시대의 디자이너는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 무엇을 칭찬할 때 우리는 종종 반대편에 있는 대상을 끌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 보고 칭찬할 때 와, 인형 같다. 혹은 인형한테 칭찬할 때는 와, 진짜 사람같이 만들었다. 밖에서 먹은 음식에 대한 최고의 칭찬은 와, 엄마가 해준 집밥처럼 맛있다. 그리고 집에서 한 음식에 대한 최고의 칭찬은 와, 전문 요리점에서 먹는 것 같은데? 그리고 좀 염세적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예시만 더 설명드리자면 성형에 대한 최고의 칭찬은 뭐죠? 와, 진짜 너 성형한지 몰랐어. 자연스러운데? 정말 <laughs> 재밌는 현상 아닌가요? 이런 현상은 인간의 생활을 바꿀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고 그 기술이 급격하게 발전할 그런 시기에 늘 반복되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90년대 중후반에 3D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개발이 되고 그리고 2000년대야 비로소 그것들이 상용화되면서 사람들, 디자이너들이 목표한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이 3D를 최대한 실사에 가깝게 구현하지? 그리고 반대로 사진업계에서는 어떻게 이 사진이 3D를 만든 것처럼 정교하고 깔끔하게 나오지? 거짓말처럼 그렇게 3D와 사진은 서로를 닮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윌 스미스가 스파게티 먹던 그 영상 기억하시나요? 불과 2년 전입니다. 그때만 사람들은 재밌다 AI, 근데 아, 너무 AI 티가 났는데? 그래서 지금 가장 인기 있는 AI 컨텐츠는 바로 이겁니다. 진짜 사람처럼 피부 묘사하기, AI인지 진짜 사진인지 구분 안 가는 프롬프트 작성법. 네, 맞아요. 그래서 이미 AI 업계에서도 극단적인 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반대 지점으로 가고 싶은 욕망, 이 공식이 명확하게 반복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그럼 감이 오시나요? 사람에 대한 칭찬 인형 같다. 인형에 대한 칭찬 사람 같다. 외식에 대한 칭찬 집밥 같다. 집밥에 대한 칭찬 전문 음식점 같다. 사진에 대한 칭찬 3D 같다. 3D에 대한 칭찬 진짜 찍은 사진 같다. 그렇다면 지금 AI 시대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반대 지점은 과연 어디일까요? 지금 시점은 AI가 만든 결과물을 얼마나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데 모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자이너가 가야 할 방향은 명확합니다. AI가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반대 지점. 전 이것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합니다. 사람, 교감, 맥락. AI는 정보를 만들 수 있지만 사람과 사람이 가지는 교류에 대한 것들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마치 수많은 정보로 학습이 되고 똑같은 목소리를 내도 AI가 내 엄마를 완전히 대체할 수 없는 것과 동일한 이치입니다. 요즘 이상할 정도로 인기 있는 컨텐츠들이 있는데요. 300만 개 완판된 예전 전화 수화기, 손으로 하나하나 만든 ATM 용돈 기계 선물, 그리고 종이로 구현한 아이폰 언박싱.
이게 단순한 레트로 감성 때문에 인기가 있었던 걸까요? 아닙니다. AI가 발전할수록 오히려 더 귀해지는 것이 교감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인스턴트 메시지나 에어팟으로 그냥 아무데나 통화할 수 있는 것과 달리 그 사람과 통화하려면 오로지 앉아서 집중을 해야 했었던 그러한 감성. 딸깍 한 방이면 AI로 만들 수 있지만 굳이 내가 손으로 일일이 만들어서 하는 언박싱의 경험. 그리고 정말 10초면 간단하게 돈을 송금할 수 있지만 내가 하나하나 직접 만들어서 드리는 생신 용돈 선물. 이 모든 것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기억하게 만드는 설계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2026년 그리고 더 가까운 미래의 디자이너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5가지 변화를 감각, 과정, 경험, 맥락, 태도의 관점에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저장해두세요. 첫 번째는 감각의 전이, 디지털의 피지컬화입니다. Sensory design이라고도 하는데요. 화면 속 디자인이 넘쳐날수록 오히려 손으로 만지고 경험하는 디자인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어 VIP 고객에게 감사합니다라고 디지털로 띡 쿠폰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손으로 쓴 감사의 편지를 전달하는 것, 브랜드의 향이 스며들어 있는 카드를 보내는 경험, 종이의 질감, 인쇄물의 무게, 그리고 상자를 열 때 그 저항감, 이런 모든 텍스처, 즉 시각뿐 아니라 촉각, 후각까지 자극하는 순간 그 브랜드는 머리가 아니라 감정 속에 기억되게 됩니다. 포트폴리오 역시 인쇄로 된 포트폴리오가 다시 중요해질 것이고 브랜드에서는 브랜드 굿즈가 필수적인 경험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년에 인쇄물이 나오는 마스터 포폴 클래스를 오픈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과정의 증명을 시각화하는 다큐멘터리 디자인, The Proof of Work라고도 하는데요. 이제 결과를 보면 진짜 이게 AI가 만든 건지 사람을 만든 건지 진짜 구분을 할 수 없는 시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종 결과만 딱 하고 짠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실패 노트 같은 것들 만들다가 망한 mockup, 테스트 제품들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비하인드 북을 보여준다 라고 하면 사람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사용자는 제품이 아니라 브랜드 디자이너가 고민하고 고뇌한 철학과 그 순간에 돈을 씁니다. 실제로 요즘에 정말 많이 바이럴되고 터지는 영상들이 바로 이런 컨텐츠입니다. 세 번째, 불편함을 경험으로 바꾸는 마찰력 디자인, friction design이라고도 하는데 AI는 효율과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하지만 너무 매끄러운 경험은 오히려 기억에 잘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의도적인 마찰을 설계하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모든 게 자동화된 쇼핑 커머스 앱에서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자가 손글씨로 직접 메시지를 적어야만 쇼핑이 완료가 되는 그런 경험을 심어준다면 조금 귀찮을 수 있죠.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그냥 나한테 오는 배송 제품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고 고민한 순간에 대한 경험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효율은 줄어들었지만 경험에 대한 밀도는 훨씬 더 깊고 강력해지는 것이죠. 네 번째, hyperlocal human-centric design. AI는 전 세계에 있는 데이터를 학습해서 항상 평균적인 정답을 냅니다. 하지만 디자이너는 특정 지역이나 특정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맥락과 감성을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포 사장님의 거친 말투라든가 손때가 묻은 그런 집기, 그 지역에만 쓰는 방언이나 특징들을 UI 디자인에 녹여낸다면 이제 사용자는 서비스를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동네, 우리 이야기를 경험하는 대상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째, 사회적 약자를 위한 디자인, Inclusive design. AI는 다수의 데이터를 따르기 때문에 사회적인 약자나 소수자를 쉽게 놓칩니다. 예를 들어서 노인을 위한 키오스크를 만든다라고 해서 그냥 단순히 글자만 이렇게 크게 하면 될까요? 오히려 과거 은행 창구에서 상담받았었던 정서적인 경험을 UI에 녹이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특히 T금융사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기술의 차가움을 디자이너의 다정함으로 덮는 것. 이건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정점으로 치닫기 시작하면 항상 사람들은 그 반대의 것을 찾았습니다. 지금 AI 시대 AI의 반대에 있는 것은 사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온기입니다. AI가 가장 효율적인 결과물을 뽑아낼 때 우리 디자이너들은 가장 잊혀지지 않는 순간을 설계해야 됩니다. 앞으로 디자인은 결과물을 얼마나 그럴싸하고 이쁘게 만드는 기술에 대한 중점이 아니라 사람들을 어떻게 연결시키고 교감하게 하는지에 대한 것에 답이 있을 것입니다. 2026년 나의 디자인에 AI가 절대 줄 수 없는 교감과 온기를 담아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디자인의 강력한 차별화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사용자와 교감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영상이 내년을 준비하는 여러분의 기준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디고디! 디고디.